세계 선수들과 겨루어도 유독 압도적인 실력을 보이며 올림픽 신화를 쓴 양궁 종목. 이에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누리꾼들은 주몽의 후예다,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등의 찬사를 아끼지 않았는데요. 우리나라가 활을 잘 쏘는 이유, 그 이유를 과거의 유산으로부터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 활쏘기는 우리만의 고유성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민족의 문화적 자산으로 인정받아 2020년 국가무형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. 활쏘기에 대한 기록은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 풍속화에서도 다양하게 찾아볼 수 있으며 조선시대 무과시험의 핵심 과목으로 활쏘기 시험은 빠지지 않았는데요. 또 장안편사 놀이를 통해 백성도 다 함께 활쏘기를 참여하고 주기적으로 한성 장안에서 활쏘기 경기를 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이 밖에도 다양한 국가유산을 통해 볼 수 있는 옛 선조들의 생활에서는 활이 빠지지 않습니다. 올 여름 양궁 열풍에 이어 활터를 방문하시어 활쏘기를 체험하시는 건 어떨까요?